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오 분 특강의 박종수입니다. 아, 오늘도 유익한 생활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아, 오늘은 전에 말씀드렸던 네이버 공개자실과 관련된 내용인데 동영상 캡쳐 무료 프로그램 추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 됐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버전으로 말씀드릴 건데요. 자, 유튜브 활용 및 영상 작업에 유용하게 쓰이는 무료 프로그램으로서 동영상 캡쳐 프로그램을 많이 쓰게 돼 있는데, 아, 말씀드린 것처럼 네이버 공개자실을 활용해서 무료로 되어 있는 동영상 캡쳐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한 방법이니까 뭐 일, 이, 삼, 사 네 가지 단계로 나와 있고 각 그 무료 프로그램에 대한 특장점을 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보도록 하면은 브라우저 검색창에서 네이버 자료실이나 네이버 소프트웨어를 입력해서 검색해서 이제 로그인을 합니다. 어, 보겠습니다. 네이버 자료실 한번 쳐볼게요. 자, 네이버 자료실 치면은 이렇게 네이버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로 뜨는데 이걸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제 소프트웨어, 무료 소프트웨어들이 많이 나와서 보는 건데요. 보겠습니다. 왼쪽 중단에 카테고리, 동영상, 동영상 캡처 및 녹화를 클릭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보면은 카테고리죠. 카테고리, 그 다음에 동영상, 그 다음에 동영상 캡처 녹화. 물론 이제 다른 것도 많이 있는데 제가 말한 동영상 캡처 관련된 내용이니까 보면은 그 인기순, 그리고 다운로드 수를 보면은 둘 다 이제 반디캠, 오캠, 곰캠 이게 되게 많이 쓰고 있는데요. 저도 각자 다 설치를 해봤고요. 요 세 가지를 가장 많이 추천하는 거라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기순으로 차례대로 나와 있는 반디캠, 오캠, 곰캠을 설치로 설치 확인하고 무료 다운로드 다운로드 받아 설치를 하고 개요, 상세, 평가를 차례대로 확인해서 맞는 내용을 좀 체크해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다시 들어가서 보시면은 반디캠 같은 경우가 이제 가장 많이 인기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다운로드가 물론 사백팔십만 건 가까이, 사백칠십구만 오천이니까 되게 다운로드가 많이 돼 있고 그런 내용인데, 개요 보시고요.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리고 상세 봐서 이제 상세 프로그램 성능이 뭐가 있는지 보시면 되는데 쭉 내려가시면 이제 내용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평가를 보면 이제 천오백구십육 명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는지 얘기를 하고 있고 나머지 것들도 동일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일일이 보시기 전에 제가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표로 하나 간단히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니까 인지도를 봤을 때는 지금 반대캠, 오캠, 곰캠 순인데요. 그 네이버 다운로드, 아까 지금 만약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기준으로 봤을 때는 반디캠은 약 사백팔십만 건에서 압도적인 수치를 갖고 있고요. 오캠은 한 오십사만 건, 곰캠은 사십오만 건 갖고 있습니다. 사용 보면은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쉐어에서 개인이 쓸 수 있는 거랑 기업이 사는 것들 유료로 되어 있고, 오캠 같은 경우는 무료라고 써있긴 한데 유료 버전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비용을 따다 보면은 한 사만 사천 원 정도 유료로 나가, 나가 있고, 곰캠 같은 경우는 베이직 프로가 이만 칠천 원, 삼만 칠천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특징은 좀 나쁜 건 반디캠 같은 건 다 좋은데 워터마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회사 로고가 붙어 있어서 내가 일반적으로 다른 영상을 찍을 때 이제 반디캠이라는 로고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할 수가 있는데 나머지 것들은 없고요. 무료 버전의 캡처 시간 같은 거는 반디캠 십 분, 오캠은 없고요. 곰캠 이십 분. 광고도 보면은 반디캠은 있고 오캠은 뭐 있는데 좀 많다고 얘기하고요. 곰캠 십 분 있으면 나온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각 내용들 한번 비교를 하다 본다면 여러 가지 특장점이 있습니다. 반디캠이 되게 잘 돼 있어요. 뭐 녹화 시 마우스 클릭도 소리 설정 가능하고 그리기 기능이 있어서 이제 영상을 캡처하는 도중에 그 그림을 그리거나 표시도 할 수 있습니다. 되게 좋은 기능이 있고 되게 잘 나와 있어서 유료 상품이 되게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 오캠 경우는 기본적으로 되게 심플하게 돼 있어요. 뭐 특별히 공부를 해도 그냥 바로 쓸 수 있고, 개인 사용자 같은 경우는 영구적으로 무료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화가 특혜에 대해서 간단하고 짧게 쓰는데 유리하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다시 이제 좀 아무래도 그 프로그램이 가볍다 보니까 오류도 좀 일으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사람에 따라 틀린 건 있습니다. 오캠인데 되게 가볍습니다. 가볍고 좋은 거 있고요. 곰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곰 오디오 만든 데 아시죠? 반디도 마찬가지, 반디 쪽 유명한 거 아실 겁니다. 이렇게 곰캠 같은 경우는 뭐 강의 녹화 그리기 툴, 확대 축소, 다음에 좀 되게 다양한 기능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터넷 강의나 뭐 영상 콘텐츠 제작이 용이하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 기본 능력이 되게 좋습니다. 특히 이제 십 분, 이십 분 안에 영상 찍을 때는 되게 좋은 부분이라서 이렇게 많이 쓰겠는데, 세 가지가 되게 많이 쓰는 내용이라서 설명드리겠는데, 뭐 추천을 좀 드리자면 짧고 오래 쓰지 않고 간단하게 쓰려면 오캠이 제일 좋고요. 일단 무료도 되고 무료 시간도 없으면 시간 제한도 없고 좋고, 만약에 좀 내가 제대로 캡처를 해야겠다, 좀 시간 들여서 하겠다, 좀 중요하게 많이 써야겠다, 그럼 반디캠, 특히 유료로 정품 비용 쓰고 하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좀 어중간한 거 있죠. 아주 오래 쓰지 않고 간단하게 쓰지 않겠는데 가끔가다 쓸 일이 있다, 그렇다면 곰캠이 좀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기능도 많이 있는데 아주 워터마크도 없고, 그리고 이제 한 이십 분까지도 캡처 가능하니까 나쁘지 않아서 있는 거니까 하겠습니다. 반디캠 같은 건 되게 좋은데, 예, 어떤 좀 저희가 그 상업적으로 이용할까 싶으면 반드하게 유료로 쓰시고요. 물론 기업용이 따로 있지만은 자기가 테스트한 상태로 쓰긴 좀 힘들고, 간단한 건 오캠, 아주 정성 들일 건 반디캠, 그리고 어중간하게 좀 많이 쓰겠다 싶을 때는 곰캠, 이렇게 세 가지를 분리해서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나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뭐 댓글창에다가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